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파트 단지 내 횡단보도 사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횡단보도, 신호등 있는 횡단보도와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가 있죠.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횡단보도 중에서 신호등 있는 횡단보도가 있나요? 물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무진장 커요. 그래서 일 단지, 이 단지 그 사이에 일반 도로가 지나갈 때 단지와 단지 사이의 길은 단지 내 도로가 아니고 일반 도로죠. 하지만 아파트 단지 내에는 신호등이 설치되어 있는 곳은 거의 없을 겁니다. 신호등은 누가 설치해야 되죠? 그것은 지자체에서 경찰에 위임해서 설치하죠. 지자체 또는 경찰에서 설치하는 겁니다. 아파트 단지 내에는 신호등 설치된 곳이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신호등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횡단보도, 아파트 단지 내에서 횡단보도 위를 건너가다가 자동차에 사고당했습니다. 횡단보도 사고면 십이 대 중과실이죠. 횡단보도를 건너던 사람을 부딪혀갖고 다리를 부러뜨렸으면 운전자 당연히 십이 대 중과실 중에 하나에 해당되니까 형사처벌 받아야 되겠죠. 그런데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되는데. 그 이유는 아파트 단지 내가 사유지이기 때문이 아니고요. 그 횡단보도를 지자체나 경찰이 설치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횡단보도는 법적인 횡단보도여야 됩니다. 도로교통법에 의한, 도로교통법에는 어느 곳에 횡단보도를 설치해야 될지는 지자체 또는 경찰이 설치를 하고요. 설치 기준이 정해져 있습니다. 횡단보도 앞에 한 오십 미터 전에 다이아몬드 표시돼 있죠. 저 앞에 횡단보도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옆에 횡단보도 표시 입간판이 서 있는데요. 그와 같은 기준이 정해져 있는데요. 아파트 단지 내 횡단보도는 그런 것이 없고 횡단보도 흰색 페인트 표시만 돼 있죠. 그거는 누가 설치한 건가요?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설치한 겁니다. 지자체나 경찰이 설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법적인 횡단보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곳에서 사고 난 것은 횡단보도 사고로 처리되지 않는 겁니다. 하지만 피해자 입장에서는 생긴 건 똑같은데 횡단보도로 건너가다 사고 당했는데 밖에서는 운전자 처벌하고 안에서는 운전자 처벌 안 하고 좀 이상하죠. 그래서 그 문제점을 해결해야 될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